나이 들어도 유연함을 잃지 않는 비밀은? 나이가 들면 몸이 뻣뻣해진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? 하지만 그게 꼭 진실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꾸준한 관리로 놀라운 유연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우리도 충분히 그 대열에 합류할 수 있답니다. 작은 습관이 만드는 큰 변화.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스트레칭이에요. 매일 십 분만 투자해도 몸의 변화가 확실히 느껴질 거예요. 특히 아침에 일어나거나 자기 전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해보세요. 점차 몸이 부드러워지는 걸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자세만 바꿔도 달라지는 몸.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습관도 정말 중요하죠. 잘못된 자세는 관절을 굳게 만들어 유연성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. 어깨를 펴고 허리를 곧게 세우는 것만으로도 움직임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. 게다가 근육과 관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죠. 꾸준함이 유연함을 만든다. 유연성을 기르려면 무엇보다 꾸준함이 필요해요. 그래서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는 걸 추천합니다. 예를 들어 요가나 필라테스 수업에 정기적으로 참여하는 것도 좋고 집에서 홈트레이닝으로 시작해도 충분해요. 무리하지 않고 내 몸에 맞는 동작부터 천천히 도전해보세요. 점차 유연성이 늘어나는 걸 느끼며 동기부여도 얻게 될 거예요. 함께 나누는 유연한 변화. 마지막으로 여러분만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모두 함께 유연한 몸을 만들어가요.